우리가 어, 궁극적으로는 어, 차수를 낮춰서 풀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엑스와이를 뭐 a라고 쓸 거고요. x 플러스 y를 b라고 쓰면, 자, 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라는 이 수, 이 식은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라고 쓸 수 있죠. 그럼 에이비라는 식으로 바꿨으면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예요? a의 제곱, 아, b의 제곱이네요. 그쵸? 어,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 그쵸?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른 새로운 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게 지금 십삼이라는 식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a 플러스 b는 십일이라는 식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 제곱은 십삼이라는 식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 이 차 방정식을 푸는 겁니다. 얘를 어떻게 풀까요? 누구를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a는 요 식을 a는 이라고 십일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요 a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예요. 밑에 식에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가 있었고 십일 마이너스 b 플러스 b 제곱은 십삼. 그래서 b 제곱이 되겠고, 어, 여기 a가 아니죠. a에다 넣은 거죠. 그쵸? 그러면 플러스 이비가 될 거고, 얘 정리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이, 얘가 넘어오면은 마이너스 십삼이 되죠. 그쵸? 그럼 삼십오가 되나요? 네, 삼십오는 영. 칠, 오, 삼십오가 되는 거고, 어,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그래서 b가 뭐가 돼요? b는 어, 오가 되거나 또는 b가 마이너스 칠이 되거나, 그쵸? 자, b가 오가 되면 a는 얼마가 돼야 돼요? 여기서 b가 여기다 넣는 거죠, 지금. 그쵸? B가 오면 a는 육.
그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칠을 넣으면요, 어, a는 십팔이 되는 거죠.
십팔.
자, 근데 우리가 a값, b값 찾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x값, y값 찾는 거죠. 그래서 다시 풀어줘야 됩니다. 누구에 대해서? x값, y값에 대해서요. 그래서 첫 번째, 요걸 찾아볼게요. 요 식에서. 지금 b가 누구였냐면 x 플러스 y가 오라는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a가 지금 요 a가 x 곱하기 y를 a라고 치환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육이 되는 거죠. 그럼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라고 쓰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오티 플러스 육은 영이라고 쓸 수 있는 거고요. T에 대한 두 개의 근은 엑스와이입니다. 그쵸? 네, 두 개의 근이라고 했으니까 삼, 이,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t가 삼이 되거나 t는 이가 되는데요. t 값이 x가 삼이면 y 값은 그럼 얼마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고, 그쵸? x가 이면 y는 삼이 되니까 두 정수근 괜찮죠? 그쵸? 이거 괜찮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거나 또 풀어줘야 되죠. 어떤 거에 대해서? 여기 쪽에 대해서. 자, b가 x 플러스 y 했으니까 x 플러스 y가 마 칠이 돼야 되고요. x 곱하기 y가 십팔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다시 바꿔주면은 t의 제곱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칠이니까 플러스 칠 티가 돼야 되겠죠. 곱이 마이너스 플러스 십팔이 돼야 되겠죠. 그쵸?
얘 인수분해 됩니까? 안 되죠.
네.
그럼 근의 공식 쓰셔야 됩니다. 근의 공식, 아니, t에 대한 근의 공식이죠. 이거에 대한 두 근이 뭐라고 한 거야? x 한, 하나의 근은 x, 하나의 근은 y라고 했으니까. 자, t에 대한 것을 풀어주면 이분의 마이너스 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칠에 사십구 마이너스 사 곱하기 십팔. 이거 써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루트를 벗길 수 있어요? 없어요? 우선은.
없어요.
없죠. 그렇죠? 그렇다면 이것은 이, 얘가 이제 x의 근이라고 생각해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어, 그러면은 얘가 정수근이에요? 여기 정수근을 구하라고 했는데 아니죠. 그렇죠?
네.
그럼 이쪽은 정수근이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찾는 정수근은 여기를 찾아주면 되겠죠.
네.